커피 나왔습니다. 아, 저 커피가 잘못 나왔는데요. 아이씨, 죄송합니다. 제가 얼른 바꿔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저 혹시 얼른 넥스시죠? 아, 아 네, 네. <laughs> 나왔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다음에 올게요. 네, 안녕히 가세요. 씨요 네. 어? 혹시. 어? 와, 어? 이거 어떻게 왔어요 아, 맞구나. <laughs> 다음에 봐요. 씨요 관리인 넘버 38975번, 출근! 듣 사람이잖아요? 아, 그렇겠지. 이제 어떤 멋진 일을 나의 하루 찾아가 언젠가 다시 또 만날 수 있을까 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분이 어떠신가요?